구력은 이십칠 년 정도 됐고 비거리는 한 현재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예, 예. 느낌을 알겠어요.
맞는데
좀 뭐랄까 찰지게 맞는데요.
몇, 몇 년생인데 나이를 말씀 오십.
아, 저요 오십칠 세요.
제가 그걸 말씀 못 드린 것 같아서
아,
제일 저희 게스트님 중에서는 제일 제일 연장자가 아니신가. <laughs> 음, 좋습니다. 야, 확실히 구력이 구력이 있으시니까 정확하게 그 거리만 치시네요. <laughs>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 거리만. 우리 조금만 더 세게 한번 쳐볼까요?
네.
오, 오, nice. Good 스윙. 그래도 이 <laughs> 나 <laughs> 네, 볼 스피드는 그래도 지금 방금 제일 잘 맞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네. 아, 딱 이백이네. 네. 네.
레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뭐 이백에 락 걸려 있는 것도 아니고 이백만 나오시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도 방금은, 방금은 그래도 볼 스피드가 잘 맞으셨잖아요.
그거를 넘지를 못하네요. 네. 네.
미터 per sec로 바꿔드릴까? 아, 근데 이러면 제가 수치 계산을 하기가 힘들어서.
아니, 편하신 대로 하세요. 저는 상관없으니까.
네, 지금도 오십육 점 팔 이렇게 미터 per sec가 나왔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나온 거예요, 방금은.
아,
보통 이 정도 나오시죠?
네.
자, 어드레스를 해보시고, 자, 우리는 자, 백스윙을 먼저 하실 건데, 백스윙 takeaway 여기까지 올려보시겠어요? 근데 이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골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다시 어드레스.
아, 네.
자, 백스윙 올려볼게요.
오,
백스윙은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요, 골반은 돌아가시고 백스윙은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예, 예, 예.
자, 백스윙 올려볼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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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더요. 네. 손은 그냥 앞으로 만세한다는 느낌으로.
네.
자, 완전 만세 해보세요. 만세. 네, 이런 식으로.
네.
다시 골반 만세. 다시 골반 만세. 자, 우리 골반 조금만 더 하드하게 해볼게요. 다시 어드레스 해보시고 골반 퉁. 다시 골반 퉁. 요렇게.
네.
그러면은 최대한 골반을 당길 수 있을 만큼 당겨주시면 좋거든요.
아, 예.
네, 한번 쳐볼게요. 골반 쭉. 오케이.
때릴까요?
치셔도 됩니다.
Nice.
어,
Good.
어. 오, 갑자기 늘었는데.
아이, 아이, 이러면은, 이러면 안 돼. 더 하실 거예요. <laughs> 자, 다시. 골반을 당길 수 있는 최대한으로 당기시면 돼요.
어,
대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네.
백스윙 올려보시겠어요? 할 때, 그렇죠. 손은 무조건 앞쪽이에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이 골반이랑 손이랑 굉장히 벌어지겠죠. 이러면서 스윙 아크를 크게 만들 거거든요.
아, 예.
자, 완전 심하게 해볼게요.
아, 네.
골반을, 오케이. Good. 자, 볼. 볼 안 맞으셔도 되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 진짜 많이 하셔도 돼요.
네,
꼭 굳이 잘 칠 필요도 없으세요. 괜찮으니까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
편하게.
알겠습니다.
골반을 쭉. 오케이. 그렇죠. 너무 좋아요.
오,
자, 그죠. 볼, 정말 볼 안 맞으셔도 되거든요. 좀 동작을 좀 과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
동작을 좀 더 과하게, 과하게 쭉 됐다. Good. Nice.
오,
제가 지금 뭘 하는 거냐면요.
네.
회전을 넣고 있는 겁니다. 회전.
아, 예, 예.
근데 이쪽 회전 넣기 전에 백스윙에서 이쪽이 먼저 커져야 당연히 이쪽으로 당기는 힘도 커질 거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laughs>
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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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 쭉. 오케이. 너무 좋다. 어, 그래도 그래도 저기 좀 받아들이시는 게 좀, 좀 빠르시네요.
아니, 저는 옛날에 배울 때, 옛날에는 하체 고정이었잖아요.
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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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그쵸.
그러니까 하체를 써본 적이 없어요.
예전에는 이제 <clears throat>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은, 어, 이 얘기 정말 좋아. 어, 이천 년대 초반 때까지만 해도 하체 고정, 제가 여기서 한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예.
하체 고정을 하고 백스윙을 약간 좀 이렇게 상체 꼬임으로, 그래서 이 aspect가 완전히 이렇게 꼬임이 일어나야 된다고 많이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때 사람들이 몸이 많이 고장났습니다.
예.
네, 허리도 많이 나가고 어깨도 많이 나가고 이제 목도 많이 나가고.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조금 이제 신 이제 좀 유행을 타잖아요. 우리는 요즘에는 이제 턴이 무조건 우선이라 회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예. 네. 아,
오케이.
쭉. 오케이. 와,
오.
너무 좋습니다.
아.
자, 우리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만 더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다시 백스윙 올려, 올려보시겠어요?
네. 예.
자, 백스윙 올려보세요. 스윙 쭉. 네, 그렇죠. 다시 백스윙 쭉 올렸잖아요.
네.
자, 보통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아, 우리 게스트님께서는 뭘로 당기세요?
아, 저는 지금까지는 끌어내리고 하체로 돌렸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벌써 세 개, 두 개, 세 개를 벌써 생각을 하면서 골 쳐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말고, 자, 다시 백스윙 올려볼게요.
네.
백스윙 쭉 올려보세요. 스탑. 요거 있죠, 저거 어깨.
예.
요 어깨가 뒤로 완전히 그냥 오픈한다 생각하시고, 요렇게.
어, 네.
그러니까 잠시만요.
어, 네.
잠시만요. 여기, 여기 서보시겠어요? 제 어깨 손 있죠? 제 손 있죠? 아니, 아니, 여기 차렷한 상태에서 제 손 있죠?
네. 네. 네.
뿌리쳐 보세요. 더 세게 뿌리쳐 보세요. 더 세게. 더 세게.
어,
한 번에 뒤로 팡! 이 힘으로 칠 거예요. 그럼 자, 정리를 해보자면은 백스윙, 왼쪽 어깨!
어, 네. 아, 예, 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왼쪽 어깨가 볼 안 맞으셔도 되니까 확실하게 백스윙 쭉, 왼쪽 어깨!
오,
신기하죠? <laughs> 네. 볼 스피드, 볼 스피드 갑자기 백삼십 나오는데 얼마야 지금? 오, 오십팔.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요, 다 올라왔어.
오, 네.
자, 자, 왼쪽 어깨 있죠? 자, 이 볼을 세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네.
우리는 볼을 세게 치려고 하니까 볼이 안 맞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그냥 왼쪽 어깨만 그냥 저 뒤로 그냥 던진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와, 너무 좋아요.
어디?
왼쪽 어깨만 오로지 생각하고 치실 겁니다.
예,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이게 좀 저기서 봐주시면 좋아요.
네.
어, 이 욕심이 좀 들어가잖아요. 아무래도 좀.
네.
어, 이거 되네. 와, 씨.
예.
할만하네. 하니까 이제 힘이 들어가면 이제 어깨가 턴이 아니라 왼쪽 어깨가 뒤로 빠져줘야 되는데 욕심이 좀 들어가면 이게 자꾸 위로 올라가요.
예. 아, 아, 예.
그래서 그거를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로 이런 식으로.
아,
잘못 맞았어. 다시. 근데 되게 가, 엄청 가벼운데 이거?
예. 가벼워요. 오십 그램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아, 에스알이구나. 쭉 왼쪽 팡!
아,
이런 느낌으로. 내가 공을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왼쪽 어깨만 뒤로
우와. 네. 아, 네.
완전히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그런 느낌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쭉. 오케이. 그렇.
아, 제 느낌상으로는 오른발을 아예 안 띄고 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오른발을 안 띄고 치는 것보다는, 어, 여기 이거보다는 좀 이렇게 지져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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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아니고, 예,
네네. 여기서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지, 지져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좀 돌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스윙 쭉. 오케이. 아까보다 조금 백스윙이 좀 줄어 있거든요.
아, 예.
자, 어드레스 해보시겠어요? 어드레스 해보세요.
네.
자, 백스윙 올려보세요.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는, 아, 회원님입니다. 교수님께서는 여기 때리려고 하시는데,
네. 어,
여기쯤 때린다 생각하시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네.
자, 올라갔다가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네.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아,
힘 빼고 이렇게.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앞에 여기 가시죠.
아, 예.
이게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올라가서 아래로 이렇게.
네. 예.
자, 다시 한 번만 더 쳐볼게요. 다시 힘 빼시고 올라가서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자, 그대로 대신 왼쪽 어깨 하면서 꽝이에요.
아,
쭉 왼쪽 어깨 하면서 너무 좋았는데 방금 그런 느낌 맞어요?
네.
그런 느낌 맞습니다. 지금 방금 하신 거.
아, 약간 스냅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 약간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스냅으로 어 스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손목 스냅이. 네, 느낌을 알겠어요. 느낌을 알겠어요.
어깨 뭔가 조금 볼을 세게 치려고 하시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 알겠어요.
자, 둘.
아, 아, 네, 알겠어요.
이러니까 힘이 안 들어가죠. 좋은 느낌을 자꾸 힘을 줘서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더 안 되니까 크게 올렸다가 크게 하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네, 알겠어요.
아셨다면서요. 여기 때문에.
아, 좀 뭐랄까 찰지게 맞는데요? 아, 어깨가 안 돌았다. 아, 오른손 바닥으로 치면서 왼쪽 어깨가 빠지는, 아.
아, 이백십오에 뭐가 걸려있나요? 왜 이백이십을 안 넘어가죠, 진짜?
요새 보니까 다 이렇게 이게 밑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아, 이거 동작은 이게 동작이 내려간 거 맞는데요.
네.
여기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이런 느낌.
네. 아, 그런 걸 아무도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어요.
고민 그만하십시오. 안 힘드세요?
매일 두 시간씩 연습하는 거예요.
<laughs>
매일 두 시간씩 연습하는 거예요.
됐다.
된 것 같은데?
이거 이제 느끼셨, 이제 느끼셨네?
네, 네.
다 돼서 느끼셨네?
<laughs>
자, 힘 빼시고 쭉 뒤로. 나이스. 백 점.
이십 미터 올라갔네요.
와.